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 책 257쪽 누적 형용사의 어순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일반 시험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토플 IELTS 공부하는 학생들이 영작문을 할 때, 영작을 할 때 형용사 어순을 배열하는 방법을 알면 고득점을 맞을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누적 형용사는 무엇이냐? Correct order of cumulative adjectives. Cumulative adjectives가 누적 형용사입니다. 누적 형용사의 정확한 순서를 공부하겠습니다. 최고급 과정입니다. 여러 개의 형용사가 합동으로 명사를 수식할 때 크고 아름답고 날씬하고 뭐 예쁘고 귀여운 뭐 소녀, 인형 뭐 이렇게 막 했으면 그 형용사 순서를 어떻게 배열할 것이냐, 그것입니다. 네, 그런 법이 있습니다. 그런 법이 있어요. 누적 형용사라고 하며 cumulative adjectives라고 하며 다음과 같이 콤마 없이 10개의 순서로 배열해야 합니다. 그 첫 글자를 따서 한이, 크모상나, 생무기재, 도스카폼 이렇게 이제 영어로는 말합니다. 한이, 크모상나, 생무기재. 그럼 이제 그걸 하기 전에 먼저 단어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blong, oblong. 이거 좀 복잡합니다. Oblong, oblong. 이거 발음 공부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Oblong 하면 길다란, 길쭉한 그런 뜻도 있고 직사각형도 있는데 미국식과 영국식 발음이 다르게 납니다. 미국식 oblong,
Oblong, oblong.
영국식 oblong, 짧게
Oblong, oblong.
Oblong, oblong, 미국식 oblong.
Oblong, oblong.
이게 이제 직사각형의 또는 길쭉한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Rectangular와 똑같습니다. Rectangular 한번 따라. Rectangular 직사각형, rectangular. Triangle 삼각형, rectangular 직사각형, 정사각형은 square라고 합니다. Square 이렇게. Ancient 고대의, ancient, order, order, 미국식 order, order 주문하다 또는 순서도 있고, 영국식은 order, order, R 발음이 없습니다. Delicious, huge, circular 동그란, own 소유하다. 따라해봐요. Stunning, stunning, stunning 막 따라해요. Brown, puppy 강아지, name 이름 짓다. Lovely 귀여운, 사랑스러운, 예쁜. Gigantic, gigantic 그렇게 발음합니다. 우리가 gigantic 그런데 그 한국식이고 미국에서는 gigantic, 영국식 어떻게 모르겠어요. 한번 들어보죠. Gigantic, 미국식 하겠습니다.
Gigantic, gigantic.
아, 이 사람은 천천히니까 T를 발음하군요. 영국식?
Gigantic, gigantic.
네, 이거 이제 천천히 하기 때문에 gigantic 그렇게 하는데 내가 들은 그 원어민들은 빨리 할 때 gigantic 그렇게 발음한 것을 들었습니다. Gigantic 또는 gigantic, gigantic이라고도 발음하는군요. 벽돌, brick, park, thin, 날씬한, Scottish, 미국에서는 Scottish, 영국에서는 Scottish, 미국에서 Scottish, 영국에서 Scottish 하면 듣도록 하겠습니다. 발음 공부. 맞아, 이게 뭐야. 자, 미국식 하겠습니다. Scottish.
Scottish, Scottish.
영국식 합니다.
Scottish, Scottish.
네, 금방 그 여러분이 미국식과 영국식의 발음의 차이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미국에서는 T를 르, 편지를 letter, letter, 미를 water 하듯이 영국에서는 T를 강하게 Scottish, water, letter 이렇게. Woman, 여성을 woman, woman, woman이 아닙니다. Woman 그래요. Woman. 이거 한번 들어야 되겠어. 여러분도 woman, woman 어디 가서 woman, woman 하면 안 되니까 woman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W 발음 해줍니다. Woman.
Woman, woman.
영국식
Woman, woman.
이와 같이 W 발음을 정확히 해주기 바랍니다. Woman, woman 하지 말고 woman. Daze, 멍하게 하다. Daze, 멍하게 하다. 또는 어리둥절하게 하다. Antique, 고풍스러운. Wooden, wooden. 역시 W 발음 해주세요. Wooden, wooden. 이렇게. Break, broke, broken, 깨다. In the move, 여기 move는 명사로서 이사죠. 이사. 이사하던 중에. Empire, 제국. 절대지배권, Empire, 제국입니다. Empire wedding dress, 멋지고 전통적이면서 황제의 부인이나 여왕이 된 것처럼 느끼게 만드는 웨딩 드레스. 이거 어떻게 그 국어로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그냥 Empire wedding dress 그렇게 표현합시다. Empire wedding dress, 황제 부인이 입는 멋진 웨딩 드레스, 그런 정도로 이야기 바랍니다. Empire 황제니까. Empire가 제국이에요. 제국. 제국. 황제가 아니라 제국. 자, 그러면 순서가 한이 금호상나 생무기제. 한이 금호상나 생무기제. 한이 뭐냐? 한정사들이야. Determiner, determiner. 요 도스칵 폼에서 determiner, 도스칵 폼 해도 되고, 한이, 여러분이 이제 미국에서 토플 가지고 여러분이 미국에서 예를 들어 그 유학을 간다. 그런 학생들은 도스칵 폼 그렇게 암기하고, 한국에서 공부하는 학생은 한이 금호상나 생무기제라고 하면 됩니다. 한정사 determiner. 한정사에는 관사, 수량사, 수나 양이나 some, several 몇 개요, many 많은, 소유, my, your, his, our 지시 형용사, this, that, these, those 이런 것들을 한정사라고 합니다.
의견, 관찰, evaluation, 평가, opinion, observation, evaluation 이런 것들을 평가라고 하죠. 자, 그러면 아름답다 이건 자기 개인적이죠. 개인적으로 너는 안 아름다운데 사람마다 다 달리 표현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것은 의견. Boring, 지루하다. 나는 재밌을 수가 있잖아. Cheap, 값싼, cold, 차가운, comfortable, comfortable. 이 R, O 발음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Comfort, comfortable, 그렇게 comfortable. 편안한, delicious, 맛있는, expensive, 비싼, friendly, 다정한. 비싸다 싸다 뭐 사람마다 의견이 다를 수가 있죠. 평가가 비싸다 다르다 할 수 있고, friendly 다정하다, 친절하다 친절하다, 뭐 gorgeous 멋진, gorgeous. 특히 이제 여성이 멋지다, you look gorgeous, she looks gorgeous 그렇게 말합니다. Heroic 영웅적이다. Interesting 재미있는, lovely 사랑스러운, smart 영리한 세련된, 멋진, soft 부드러운, stupid 멍청한, stupid 멍청한, tasty 맛있는, ugly 추한, 못생긴 이런 것들이 소위 말해서 의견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형용사 배열할 때 이런 여러 가지 형용사가 한꺼번에 뒤섞여 있을 때가 있고 하나의 형용사만 그냥 나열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의 형용사만. 그게 이제 등위 형용사, 같은 위치, 같은 형용사를 등위 형용사라고 여러 가지 형용사가 같이 뒤섞여 있는 것을 누적 형용사라고 합니다. 크기 huge 거대한, tiny 미세한, minuscule 아주 미세한, minuscule 마찬가지로 미세한, petite, petite 한번 들어보자. 그것은 이제 왜소한 그런 말인데요. 한번 모른다는 써두기 바랍니다. Petite 왜소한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왜소한.
Petite, petite.
네, petite, petite.
Petite, petite.
네, 자그마한 그 말이에요. 아담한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아담한 그런. 그런데 이게 나쁜 의미 그 작은이 아니고 좀 귀여우면서 그 자그마한 아담한 그런 말이에요. Big, 큰, fat, 뚱뚱한, thin, 날씬한, tall, 큰, large, 큰, small, 작은. 크기를 나타내는 사이즈 형용사다. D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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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pe, 무게, 모양을 가보죠. 모양, 무게, 길이. Square, 아까 말한 정사각형, circular, 원형, oblong, 이게 그 직사각형, tall, 키가 큰, round, 동그란, fat, 뚱뚱한. 그러니까 이 fat는 크기도 되고 여기에 이제 모양도 됩니다. Skinny, 이게 빼짝 마른입니다. Heavy, 무거운, 여기 무게에 해당되는 거죠. Straight, 곧은, 곧은이야. 모양이 long, 긴, short, 짧은. 그래서 이제 모양, 무게, 길이를 하나의 그 섹션으로 봅니다. 상태, 컨디션. Broken, 깨져버린, 고장난, cold, 차가운, hot, 뜨거운, wet, 젖은, hungry, 배고픈, rich, 부유한, easy, 쉬운, difficult, 어려운, dirty, 더러운, dirty, 영국에는 dirty. 나이, 10살, new, 새로운, antique, 고대의, 고풍스러운, ancient, 고대의, 오래된, 어린, 젊은. 색깔, black, 검정, red, 빨강, gray, 회색, yellow, 노란, green, 녹색, purple, 주홍색, pink, 핑크색, 뭐, 이거, pale, 창백한, reddish, 붉은스러운. 자, purple 한번, 발음을 영국식, 미국식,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주색, 주홍색. 근데 이, 뭡니까? 이, 미국에서는 R 발음합니다, 이게.
Purple, purple.
Purple, purple, purple. 그렇게 하죠. 자주색. 근데 영국에서는 purple, 이 R 발음하지 않습니다.
Purple, purple.
네, 이와 같이 R 발음이 있고 없는 차이가 있습니다. 나이, 통과, 색깔, 하니, 크모, 상라, 색, 무기재, <clears throat> 색깔, 무늬, stripe, 줄무늬, spotted, spotted, 점박입니다. 점박, 점이 있는, checked, 체크무늬, flowery, 꽃무늬, 기원, 종교, African, American, Asian, British, Canadian, Chinese, Canadian, Canada, British, 영국, 아프리카, American, 미국, Asia, 아시아, British, 영국, Canadian, Chinese, Chilean, 칠레, Catholic, 카톨릭, 크리스천, 기독교 이런 기원 종교를 나타냅니다. 그 다음 재료, cloth, 천으로 된 cotton, cotton이 그 면입니다. 면, 목화. Glass, 유리로 된 gold, 금으로, silk, 비단, silver, silver, 은, wooden, 나무, woolen, 털로 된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하니 금호상나 생무기재. 한형사 의견, 크기 모양, 하니 금호상나 상태, 나이, 색깔, 무늬, 기원, 재료, 명사다. 그러면 let's order a delicious huge circular pepperoni pizza. 그러면 맛 좋은 큰 원형의 페퍼로니 피자를 주문합시다. 그러면 이게 뭡니까? 맛있는 의견 아니야? 크기, 그 다음 모양, 재료, 뭐 그런 정도 되겠습니다. She owns a stunning little young brown puppy named Ippy. 그녀는 stunning, 요 stunning도 아주 예쁜이야. 아주 눈부신.
예쁜 어린 작은 어린 갈색 강아지 이삐라 불리는 강아지를 갖고 있다. 역시 stunning이 예쁜 멋진이기 때문에 의견, 이를 한이 크기, 크모상나 이거 나이, 색 이렇게 한이 크모상나 생무기재다. 순서가. My grandparents live in a lovely gigantic ancient brick house. Gigantic. 내 조부모님은 예쁜 그리고 거대한 고풍스러운 벽돌 집에서 산다. 예쁜은 의견 형용사. 내가 볼 때 안 예쁠 수 있잖아. 그래서 의견, 크기, 나이, 그리고 재료, 명사다. 한이 금호상나 생무기재. 다시 한번 따라해봐, 여러분. 한이 금호상나 생무기재. 한정사 의견. 한정사 의견 크기, 모양, 나이, 상태. 한이 금호상나 아니 스모 상태, 나이, 색깔, 무늬, 재료, 생무기재, 기원, 재료 이렇게 되죠. 자, an interesting small rectangular blue car is parked in my space. 한 대의 재미있는 조그마한 직사각형의 푸른색 자동차가 내 공간에 주차되어 있구나. 여기 재미있는은 의견이야. 자기만 재미있지 나는 재미없어. 의견, 크모상나 크기, 모양, 상태, 나이 없어. 그 다음에 색깔 이렇게 되죠. 아니 금호상나 생무기재. An interesting small rectangular blue car 이렇게 순서가 있습니다. 우리는 외워야 되지만 저들은 습관적으로 자랐을 때부터 그렇게 하기 때문에 바로 합니다. 미국 원어민들은. She stood dazed before the stunning antique ivory empire wedding dress. 예, 와, 아까 나왔잖아. Stunning, 멋진이라고. 이거 없었나요? 이게 stunning 있었던 것 같은데. 그게 없었나? 그게 왜 없었나? Stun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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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ning. 아, 있구나. 아주 예쁜 있죠. 여기. Stunning. 아주 예쁘냐. 그래서 그녀는 어안이 벙벙하여 서 있었다. 말이야. 어안이 벙벙하여 서 있었다. 어디 앞에서? 아주 예쁜 고풍스러운 아이보리 색깔의 엠파이어 황제 부인이 입는 그런 웨딩드레스 앞에 어안이 벙벙하여 서 있었다. 그러면 한정사, 의견, 생무기재, 한이 금호상나, 한정사, 의견, 금호상나, 나이, 나이, 나이. 색깔, 아이보리 색깔. 그 다음에 뭐, 기원, 뭐, 재료, 뭐 한다든가 상관이 이쪽은 이제 복합 명사니까. My beautiful big circular antique brown Italian wooden coffee table was broken in the move.